미국 국방고등연구계획국 다르파가 주관하는 양자컴퓨터 상용화 검증 사업에 아이온큐가 참여하며 기대감을 한껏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르파가 주관하는 프로젝트에 대해 살펴보고 양자컴퓨터 관련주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사랑에 힘입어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고정 댓글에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링크 남겨드렸으니까요. 주식하시는 분들은 모두 클릭하시고 입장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저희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시게 된다면 장이 열리는 날 아침 8시 이전에 관심주 그리고 장전 주식뉴스 전해드리고 있고요. 장중에는 실시간으로 주식 정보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이 끝나고 나면은 특징주하고 테마 정리도 해드리고 있고요. 일요일 오후 8시에는 이번 주 꼭 알아야 되는 해외, 국내 주식 일정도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주식하시는 분들은 모두 입장해 주셔서 제가 안내해드리는 주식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유튜브는 주식라이브 유튜브입니다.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유튜브고요. 구독자 3만 명, 그리고 5만 명, 10만 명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주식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국내, 미국 주식 관련한 뉴스와 꼭 아셔야 되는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실 때 그냥 봐주시지 마시고요. 꼭 구독은 해주시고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잘 봐주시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보고 답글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온큐는 미국의 다르파 양자컴퓨터 상용화 검증 사업에 참여한다라는 발표를 하면서 이 양자 컴퓨팅 기술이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한껏 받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 산하 다르파는 미국의 국방 고등연구계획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다르파가 추진 중인 양자 벤치마킹 이니셔티브 QBI 사업에 세계 양자 기업들이 본격 참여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중심에서는 아이온큐가 있기 때문에 기대감을 한껏 받고 있고요. 아이온큐를 비롯해서 IBM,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HP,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리게티 컴퓨팅이라는 이 기업도 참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르파 QBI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설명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르파 QBI는 2033년까지 진행되는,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8년에서 10년까지에 대한 양자 상용화 가능성 검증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양자 컴퓨터가 산업이라든 국방 분야에 실질적으로 적용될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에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년여 동안 이 양자 컴퓨터가 발전을 하는 과정들을 보일 수 있는데, 이 양자 컴퓨터를 가지고 산업이라든 국방 분야에 실질적으로 적용을 하면서 더욱더 발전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곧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로 가기 위한 검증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 총 3단계로 구성이 됩니다. 현재 같은 경우에 1단계로 보시면 되고요. 유틸리티급 양자 컴퓨터의 기술 개념 및 성능 기준을 정의하는 1단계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1단계 과정에서 성능하고 기준을 정의하게 된다면 이 기준을 바탕으로 R&D 로드맵을 수립한다라는 내용이 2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능 기준을 어느 정도 정의를 해놓고 이것을 바탕으로 연구개발 로드맵을 만들겠다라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3단계 같은 경우에 실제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성능을 실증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3단계가 바로 상용화로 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3단계에 걸쳐 10년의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1단계를 A단계라고도 표현을 하고 1단계라고 이야기도 하는데, 아이온큐를 비롯해서 IBM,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HP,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리게티컴퓨팅, 제나두, 포토닉, 사이퀀텀 등이 글로벌 양자기술 리더 20곳이 대거 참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오늘 아이온큐가 상승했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뉴욕 증시 안에서도 기술주가 어느 정도 하락세가 많이 나타나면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 영향으로 양자 컴퓨터 관련한 종목군들이 일제히 오름세를 보이는 상황이 나타났습니다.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 22.75달러에 거래 마감을 했고요. 10.01% 상승해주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앞전에 보시면 54.74달러까지 흐름이 나타나다가 점차적으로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였었고요. 18달러 정도를 딛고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모습들을 보였다가 천천히 다시 밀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대에서 1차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18달러를 다시 한번 이탈하게 된다면 14달러 부근까지 내려갈 수 있으니까 이때 2회 내지 3회 정도 나눠서 사는 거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18달러 부근을 딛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하게 된다면 30달러까지 흐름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요 점 참고하시면서 매매 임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금일 미국의 양자 컴퓨터 관련한 종목은 일제히 강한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마크로 알고라는 미국의 양자 컴퓨터 스타트업 기업이 11.37% 급등해준 모습들을 보였었고요. 리게티컴퓨팅 또한 11%, 아이온큐는 10%, 아르킨 퀀텀은 7%, 디웨이브 퀀텀은 4%, 퀀텀 컴퓨팅은 3.99% 올라와 주면서 이 양자 컴퓨터 관련한 종목군들은 일제히 올라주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이것이 다르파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했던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에 기술주들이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나스닥이 올라준 영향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이어 미국 시장이 안 좋은 모습들은 보였지만 그래도 미국 증시에서는 양자 컴퓨터 관련한 종목군들이 올라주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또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되고 있습니다. 리게티컴퓨팅 또한 다르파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으로 11% 정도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8.33달러에서 거래 마감을 했고요. 앞전에 보시면은 21달러까지도 흐름이 나왔다가 천천히 밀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흐름 보시면은 6달러 부근을 딛고 다시 반등을 세게 하는 모습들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천천히 눌려주고 있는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대에서도 1차로 접근해 볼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6달러 부근을 딛고 다시 반등을 하게 된다면 10달러까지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6달러 부근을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된다면 4달러까지 밀릴 수 있으니까 요 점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온큐의 주요 양자 컴퓨터 개발에 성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테와 포르테 엔터프라이즈라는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고 그리고 상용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웹 서비스의 아마존 브라켓이라는 클라우드 기반의 양자 컴퓨터 서비스와 아이온큐 퀀텀 클라우드를 통해서 글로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류, 금융, 제약, AI 분야의 실전 활용 사례도 다수 확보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공군연구소 양자 네트워킹 시스템 납품에 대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국방 분야에 진입한 내용이 있고요. 스위스 퀀텀 바젤 협업을 통한 성능을 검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속 혼합 종간 양자 게이트 기술 개발로 큐비트의 속도를 향상시키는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기술 고도화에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아이온큐는 글로벌 협력 생태계를 구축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의 국방고등연구계획국과 양자 벤치마킹 이니셔티브 프로그램은 미국뿐만 아니라 캐나다, 영국, 호주 등 주요 기술 선진국이 함께 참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온큐는 이번 프로젝트를 계기로 글로벌 양자기술 기준 수립의 중추 역할을 맡게 될 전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국방부와의 협업 확대는 향후 국방과 보안 분야 핵심 기술 기업으로 포지셔닝에도 강력한 레퍼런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의 양자컴퓨터 관련한 종목군들이 올라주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국내 양자컴퓨터 관련한 종목군들도 올라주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 20% 오르는 모습들을 보여주다가 밀리는 내용들이 나타났었고요. 케이씨에스, 아이씨티케이 양자컴퓨터 관련한 종목군들이 오늘 올라주었다가 살짝 밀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제일 움직임이 활발하게 나왔었던 양자컴퓨터 종목은 바로 아이씨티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중에 12.01% 상승을 했고 윗꼬리가 달려주면서 내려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어느 정도 올랐었다가 밀린 내용들이 있는 상황이었었고요. 다시 반등하는 과정들이 나타났을 때 윗꼬리가 달리면서 급하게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있었던 물량들이 시장이 힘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본전권에서 매도하는 물량들이 나타나면서 윗꼬리가 좀 달리는 내용들이 나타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21선 부근에서 잘 버텨주고 반등을 조금씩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내려오는 과정들이 있을 때 이 12,000원 선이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12,000원 선을 딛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는 과정들이 나타나게 된다면 15,000원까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12,000원 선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 이 10,000원에서 9,000원까지 밀릴 수 있으니까 요때 매수 포인트 잡아주시고 그리고 반등하게 된다면 12,000원까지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자리가 12,000원이기 때문에 12,000원 딛고 반등하면은 15,000원, 그리고 12,000원을 내려간다 라고 하면은 10,000원에서 9,000원 보시고 12,000원까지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케이씨에스라는 종목입니다. 장중 6.32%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앞쪽에 아이씨티케이는 어느 정도 버텨주는 모습들을 보였었는데 케이씨에스는 크게 내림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120선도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이런 종목군들은 일단 120선 밑으로 떨어지면은 조금 더 눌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9,000원에서 8,000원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때 분할로 접근하시고 반등을 하게 된다면 이 120선을 닿는 자리에 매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120선을 딛고 다시 한번 올라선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12,000원까지 한 번 더 올라올 수 있으니까 요 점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입니다. 장중에 22.56% 상승해주는 모습들을 보였다가 밀리고 있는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120선을 뚫어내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 저항을 맞으면서 밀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6,000원 선을 다시 한번 딛고 반등해주게 된다면 이 120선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 6,000원 선을 밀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된다면 5,000원 미만에서 접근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5,000원 미만은 호가가 달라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5,000원 미만에서 접근을 하시고 다시 한번 올라서는 내용이 있다면은 6,000원까지 단기적인 흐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릴 종목은 바로 아톤이라는 종목입니다. 장중 6.14% 상승해 주었다가 조금 눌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아톤 같은 경우에서도 양자 컴퓨팅 기술이 부각받으면서 관련주로 엮여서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보시면은 STO 관련주로 엮여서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현재 대통령 선거가 6월 3일에 예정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각 당에서는 관련한 정책들을 내놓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STO에 대한 정책을 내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기대감으로 핑거라드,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런 종목군들이 움직일 때 아톤도 여기에 엮여서 반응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눌려주는 과정들이 있을 때 이 5,000원짜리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5,000원짜리를 살짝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일 때 매수 포인트 잡아보시고 반등하는 과정들이 나타나면은 이 120선을 닿을 때 단기적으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때 매도 전략을 꾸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5,000원까지 밀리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5,000원짜리를 딛고 다시 반등을 할 때 이 120선을 강하게 뚫어내는 모습들을 보일 때 이때 거래 대금이 붙으면서 강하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5,000원 딛고 반등을 하게 된다면 120선을 뚫어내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120선 뚫어내게 된다면 한 번 더 올라서면서 7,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 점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사랑에 힘입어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채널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클릭하시면은 이 많은 혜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혜택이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4월 8일 화요일에 텔레그램 채널에 직접 제가 안내해드린 관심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트 알려드렸고요. 갤럭시아 머니트리라는 종목을 관심주로 알려드렸습니다. 종목 이슈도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알려드렸고요. 매수가, 단기 목표가, 수익 목표가, 손절가도 제시를 해드렸고, 오늘 같은 경우에 급등세를 보였다가 밀려줬다가 다시 한번 올라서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충분히 3% 이상 오른 내용이 있다 보니까 관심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장이 열리는 날 아침 8시 이전에 새벽에 있었던 주식 뉴스와 전일자 장이 끝나고 있었던 주식 뉴스를 정리해드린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사 내용하고 링크, 그리고 밑에 관련 있을 수 있는 종목도 코멘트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별 이슈로 긍정적인 기사들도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여러 군데 찾아보시지 마시고요. 저희 장전 주식 뉴스로 한 번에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중에 실시간 주식 정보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안에서 세종시 행정수도 이전 관련주로 흐름들 나타나는 종목들 정리해드렸고요. 김문수 장관 관련한 종목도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STO 관련한 내용도 정리를 한번 해드렸고요. 안철수 의원에 관련한 종목도 정리해드렸으니까 장중에 실시간 주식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요일 오후 8시에는 이번 주 꼭 알아야 되는 해외, 국내 주식 일정에 관한 내용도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색칠한 거는 중요한 내용이다 보니까 어떠한 내용인지 한 번 더 살펴보시길 바라겠고요. 일요일에는 주무시기 전에 한 번씩 확인하시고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채널은 국내 주식 하시는 분들은 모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클릭하시고 입장해 주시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관심주, 장전 주식뉴스, 장중에 실시간 주식 정보 제공, 장 마감 이후에 특징주, 테마주 정리해드린 내용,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주식 일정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요 내용 하나씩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꼭 여러분들 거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뉴욕 증시가 어느 정도 살아나는 모습들은 보였지만 아직까지는 뚜렷하게 강한 흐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에서도 전일자 5% 하락을 했다가 오늘 어느 정도 회복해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답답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더욱 힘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주식 뉴스와 좋은 종목 많이 발굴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실 때 그냥 봐주시지 마시고 꼭 구독은 해주시고 그리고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보고 답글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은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